내가 오늘 버스 기사한테 반한 썰 얘기를 할게. 와. 버스 기사가 있는데 버스를 탔어 어제. 근데 버스 기사가 약간 좀 찐따 스타일이야. 약간 너드 안경을 썼는데 약간 학교로 치면 약간 모범생 스트? 모범생 같은 느낌인데 조금 그런 거 있잖아. 좀 은근한 섹시? 아, 씨. 이런 거 왜 얘기하고 있냐. 여튼간 그런 게 있는데, 오, 걔가 약간 그런 느낌이더라고, 그분이. 그래가지고 은근 좀 섹시한데? 좀 멋있는데? 그런 생각을 했지 어제 타면서. <coughs> 근데 그 거울 있잖아. 운전석에서 뒷자리를 볼 수 있는 거울이 있어. 근데 그 거울로 나랑 눈이 마주친 거야. 그래서 내 눈 마주치자마자 바로 돌렸어. 아니 존나. 아, 여튼간 운전도 잘하고 멋있더라고. 근데 아쉬운 게 <coughs> 처음에 셔틀을 탔을 때는 그거를 타고 갔었는데 두 번째 셔틀을 탔을 때 그 버스를 못 탄 거야. 아, 그래서 좀 아쉬웠지. 아, 여튼간 조금 뭐 괜찮았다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찐따라는 건 아니야. 근데 약간 <coughs> 아, 몰라 막 그런 스타일 있잖아. 찐따인데 약간 매력 있는 스타일.